자, 이제 곧 2026년 새해가 밝아오죠? 새 달력 벌써 준비하셨거나 선물 받으셨을 겁니다. 그런데 혹시 못질하기 귀찮다고 작년에 걸었던 그 자리에 그대로 겹쳐서 걸 생각 아니셨나요? 달력이 뭐 그냥 날짜 보는 종이지 하시면 큰 오산입니다. 풍수에서 달력은 그 집안의 시간과 명령을 관장하는 사령관입니다. 이 사령관을 어디에 두느냐에 따라 2026년 한 해가 술술 풀릴 수도 있고 이유 없이 꼬일 수도 있다는 사실 오늘 명확하게 정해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댓글에 달력 점검 완료라고 남겨주시면 평안과 행운을 진심으로 기원드리겠습니다. 먼저 절대 걸면 안 되는 곳 세 가지부터 짚어드리고 뒤에 가서 돈복 터지는 명당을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 우리 집에서 가장 중요한 곳, 바로 현관문을 열었을 때 정면으로 보이는 곳입니다. 현관은 뭡니까? 바깥에 좋은 복과 기운이 들어오는 통로잖아요. 그런데 문을 열자마자 날짜와 숫자가 가득한 달력이 딱 보인다? 들어오려던 좋은 운기가 아이고 벌써 시간이 이렇게 됐나? 하고 놀라 달아난다고 합니다. 달력은 시간의 흐름이자 일종의 숙제입니다. 밖에서 힘들게 일하고 들어왔는데 또다시 시간의 재촉을 받는 꼴이니 얼마나 숨이 막히겠습니까? 그러니 현관 정면에는 마음이 편안해지는 그림이나 풍경화를 두시고 달력은 제발 떼어주세요. 두 번째 금기 장소, 바로 여러분이 주무시는 침실 머리맡이나 누워서 바로 보이는 곳입니다. 침실은 오로지 휴식과 재충전을 위한 공간이어야 해요. 시계 초침 소리도 거슬리는 판에 달력이 웬 말입니까? 자려고 누웠는데 달력에 빨간 날, 검은 날이 눈에 들어오면 무의식 중에 아, 내일 며칠이지? 뭐 해야 하지? 하고 뇌가 깨어납니다. 이게 바로 불면증의 원인이 되고 편안해야 할 잠자리가 불안한 공간으로 바뀌는 지름길입니다. 건강운 깎아먹는 주범이죠. 침실에는 되도록 달력을 두지 마세요. 세 번째, 이것도 의외로 많이 하시는데 냉장고 문이나 화장실입니다. 자석으로 딱 붙여놓기 좋아서 많이들 하시죠? 냉장고는 음식 창고, 즉 재물입니다.
그런데 냉장고 문을 열 때마다 달력이 덜렁거리면 들어온 재물운이 안정이 안 되고 산만해집니다. 게다가 냉장고의 차가운 냉기가 달력의 계획을 얼어붙게 만듭니다. 하려는 일이 자꾸 지체되고 막히는 형국이 되는 거죠. 화장실은 더 말할 것도 없습니다. 온갖 나쁜 기운을 배출하고 물로 씻겨 내려가는 곳이잖아요. 우리 가족의 소중한 1년 계획과 날짜가 더러운 기운과 섞여서 변기 물 내려가듯 콸콸 빠져나가는 겁니다. 아니, 그럼 도대체 어디다 걸라는 거야? 하고 답답하시죠? 이제부터 진짜 명당을 알려드립니다. 2026년 대박을 부르는 첫 번째 명당, 바로 거실 소파의 맞은편이나 사선 방향입니다. 거실은 집안의 심장이고 가족들이 모여서 웃고 떠드는 양기가 가장 넘치는 곳입니다. 이곳에 달력을 두면 가족 모두가 시간과 계획을 공유하게 되고 화목이라는 기운이 달력에 스며들어 집안이 번창합니다. 두 번째 명당은 바로 주방 식탁 근처입니다. 아니, 주방에 달력을 건다고요? 네, 아주 좋습니다. 밥을 먹는다는 건 곧 식복을 채우는 일이죠. 밥 먹으면서 자연스럽게 날짜를 보고 미래를 계획하는 자리입니다. 이곳에 달력이 있으면 식복과 계획이 합쳐져서 우리 집 곳간의 재물이 차곡차곡 쌓이는 형국이 됩니다. 단, 가스레인지 불이 직접 닿는 곳은 피하세요. 불이 종이를 태우듯 재물운이 타버릴 수 있으니까요. 식탁 옆 벽면이 최고입니다. 자, 명당을 찾았다고 끝이 아닙니다. 부자들은 달력을 쓰는 습관부터가 다릅니다. 이거 모르면 꽝이에요. 혹시 지금 댁에 지난달 달력이 그대로 붙어 있진 않으신가요? 아직 지난달 달력이 펄럭거리고 있다면 이건 나는 과거에 얽매여 살겠다고 선포하는 것과 같습니다. 지나간 시간에 미련을 끊지 못하면 새 운이 들어올 자리가 없습니다. 달력은 매월 1일이 되자마자 혹은 말일 저녁에 과감하게 뜯어내셔야 합니다.
그게 바로 새 기운을 맞이하는 첫 번째 의식입니다. 그리고 정말 중요한 꿀팁. 달력에 공과금 납부일이나 카드값 나가는 날 적으실 때 절대 빨간색 펜으로 쓰지 마세요. 빨간색은 불이자 경고를 의미합니다. 내 돈 나가는 날에 불을 지르는 격이니 돈이 더 빨리, 더 많이 타서 없어집니다. 빚 갚는 날이나 돈 나가는 날은 차분한 검은색이나 파란색으로 적으시고 빨간색은 가족 생일이나 제사 같은 중요한 날에만 쓰세요. 그럼 어떤 달력이 제일 좋나요? 물으시는데 은행이나 금융기관에서 받은 달력이 재물운에는 으뜸입니다. 돈을 다루는 곳에 기운이 묻어있기 때문이죠. 만약 구하셨다면 다른 그림 달력보다 우선해서 걸어두시는 게 좋습니다. 하지만 욕심부려서 방마다 달력을 3개, 4개씩 거는 건 안 좋습니다. 집안에 사령관이 여러 명이면 집안꼴이 어떻게 되겠습니까? 정신 사납고 기운이 분산됩니다. 거실에 하나, 주방이나 서재에 하나. 이 정도면 충분합니다. 2026년 숫자로 보면 합이 10, 즉 꽉 찬 숫자입니다. 변화와 완성을 의미하는 중요한 해가 될 겁니다. 이 중요한 시기에 달력 위치 하나만 바꿔도 여러분이 느끼는 집안의 공기가 확 달라질 겁니다. 마음이 편해야 돈도 법니다. 오늘 당장 못과 망치 들고 달력 위치 한번 점검해 보세요. 귀찮다고 미루면 복도 미루어집니다. 우리 집 달력은 어디에 걸려 있나? 한번 둘러보시고 혹시 화장실 문에 걸려 있다면 지금 당장 떼서 거실로 모셔오세요. 작은 실천 하나가 나비 효과가 되어 2026년 여러분을 큰 부자로 만들어줄지 누가 압니까? 풍수는 미신이 아니라 환경을 바꿔서 내 마음과 기운을 바꾸는 생활의 지혜입니다. 눈 딱 감고 위치 한번 옮겨보세요. 내년 이맘때쯤 아, 그때 옮기길 잘했다 하실 겁니다. 여러분의 2026년 달력에는 슬픈 날보다 기쁜 날, 복 들어오는 날만 가득 적히기를 제가 진심으로 응원하겠습니다. 궁금한 점은 언제든 댓글 주시고 주변의 달력 아무데나 건 지인들에게도 이 영상 꼭 공유해 주세요. 오늘 알려드린 풍수 원리를 적용하시면 당신의 공간과 기운은 재물이 흐르는 구조로 바뀔 것입니다.
영상 아래 설명란에서 오늘 소개한 풍수 아이템을 확인하십시오. 다음에도 돈 들어오는 더 좋은 풍수 비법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